안녕하세요. 저는 김은희입니다. 따뜻한 온정이 흘러가는 것을 바라보는 시선이 참 즐겁습니다. 지난번 선상 파티가 이 모임에 꽃으로 피어남을 보면서 함께하지 못한 아쉬움을 갖게 되었지만 여기 모이신 분들이 봄과 같은 분들인 것 같아서 저는 참 기분이 좋았어요. 오늘 긴 인사를 해도 된다기에 저는 이해인 수녀님의 시 봄과 같은 사람을 낭송해 드리려고 합니다. 그럼 낭송해 보겠습니다. 봄과 같은 사람, 이해인. 봄과 같은 사람이란 어떤 사람일까 생각한다. 그는 아마도 늘 희망하는 사람, 기뻐하는 사람, 따뜻한 사람, 친절한 사람, 명랑한 사람, 온유한 사람, 생명을 소중히 여기는 사람, 고마워할 줄 아는 사람, 창조적인 사람, 긍정적인 사람일 게다. 자신의 처지를 원망하고 불평하기 전에 우선 그 안에 해야 할 바를 최선의 성실로 수행하는 사람. 어려움 속에서도 희망과 용기를 새롭히며 나아가는 사람이다. 여기 모이신 분들은 날마다 새롭히며 봄과 같은 사람으로 저부터 되기를 소망해 보면서 오늘 읽을 분량을 낭독해 보겠습니다. 저는 41페이지부터 45페이지까지입니다. 중간에 표들이 참 많아요. 책들을 보시면서 직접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고령화의 비용. 전 세계는 고령화로 생기는 다양한 문제에 대처해야 한다. 고령자들은 알츠하이머 병을 비롯해 질병을 앓게 될 것이다. 알츠하이머 병 치료법이 개발되지 않을 경우 2030년이면 780만 명의 미국인이 알츠하이머 병으로 고통받게 될 것이다. 2030년이 되면 동아시아에서는 약 1200만 명이 치매로 고통받을 것이고 인도는 당뇨병 환자가 지금보다 61% 늘어날 것이다. 미국의 노인 의료보험인 메디케어는 10년 동안 의료비 지출이 2배로 뛸 것으로 예상된다. 노동 인력의 증가세가 주춤해지고 있다. 인구 고령화로 많은 국가에서는 노동 인력이 사실상 줄어들고 있다. 현재 미국의 전통적인 경제활동 인구 15세에서 64세까지 인구가 100명이 부양하는 65세 이상 인구는 약 20명이다. 2030년이 되면 동일한 경제활동 인구가 65세 이상인 인구 32명을 부양하게 될 것이다. 이 비율은 독일이나 일본 같은 나라의 경우 더욱 빠르게 변하고 있다. 나이든 노동자와 사업가, 경제 성장의 자원. 그렇지만 노년층은 사회에 많은 기여를 한다. 전 세계적으로 인력 부족에 시달리는 나라가 많은 상황에서 노년층의 건강이 개선되고 이들의 가치가 더욱 널리 알려지면 전 세계 노동 인력에서 65세 이상 인구가 차지하는 비중이 1990년 약 20%에서 2020년에 22% 정도로 다소 늘어날 것이다. 미국은 1990년 약 12%에서 2020년 23% 정도로 더 두드러진 증가세를 보일 것이다. 노년층은 혁신과 고용 창출, 경제 성장에서 촉매 역할을 하며 기업가 정신을 더욱 발휘하고 있다. 미국 카우프만 재단의 연구에 따르면 2011년 미국의 사업가 5명 중 1명은 55세에서 64세 연령 집단에 속하고 전체 신규 사업가 중 절반 정도는 45세에서 64세에 속한다고 한다. 라틴 아메리카나 카리브해 지역 그리고 사하라 사막 이남 아프리카 지역의 경우 신규 사업가 중 3분의 1이 45세에서 64세 연령 집단에 속한다. 메트라이프 재단과 비영리단체 앙코르의 연구에 따르면 미국에서 900만 명의 베이비붐 세대는 이미 앙코르 커리어를 쌓고 있다고 한다. 또한 라틴 아메리카와 중동, 아프리카의 경우 노년층이 좀 더 생산적이고 의미 있게 살아가기 위해 노력하면서 이러한 추세가 더욱 두드러지고 진다고 한다.
베이비붐 세대 소비자들, 장수 경제의 등장. 베이비붐 세대가 그 규모 자체로 핵심적인 소비 집단으로 등장하면서 이들을 겨냥한 시장이 무시할 수 없을 만큼 커졌다. 미국의 경우 50세 이상 인구가 가처분 소득과 소비 지출을 절반 정도 좌우한다. 2011년에 컨설팅 업체 AT 커니가 23개국 3,000명을 대상으로 실시한 연구조사에 따르면 60세 이상 인구가 2010년에 소비한 돈이 8조 달러가 넘는다고 한다. 이 수치는 2020년이면 15조 달러로 늘어날 것으로 보인다. 쥔지적 사업가와 벤처 투자가, 여타 투자가들은 장수 경제가 제공하는 이 엄청난 기회를 이제 막 깨닫기 시작했다. 게다가 인터넷 쇼핑이 노년층에 점점 인기를 끌고 있다. 소비자 연구조사에 따르면 50세 이상 인구 중 미국은 32%, 독일은 30%, 영국은 31%가 인터넷 쇼핑을 즐긴다고 한다. 거대한 인구 변화가 세상을 바꾸고 있다. 이러한 현실을 인정하면서 기회로 활용할 수도 있고 아니면 위험을 무릅쓰고 이를 무시할 수도 있다. 이 책에서는 노년층이 사회에서 존경받는 존재가 되도록 이들의 역할과 위상을 재구성하고 재인식시킬 방법을 탐구한다. 이제 성공적인 노년기를 위해 그리고 우리 사회와 모든 연령대의 장기적 이해를 위해 낡고 시대에 뒤처진 정책과 관행 그리고 분열적 정치를 버릴 때가 왔다. 그래야만 고령화 사회의 잠재성에 주목할 수 있다. 저는 여기까지입니다. 이 책에서 말했듯이 현직에서 은퇴 후에 갖는 인생 2막, 즉 새로운 일, 새로운 직장을 찾는 것도 의미 있는 일이 아닌가 합니다. 여기에 계시는 분들이야 지금도 여전히 바쁘게 움직이고 계시는 분들이 많지만 그렇지 않은 분들이 이런 책을 통해서 인생, 제2의 인생을 계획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오늘 모두들 행복한 오늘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